여기는 또 남굴사가 2015년 5월 25일 그 땅굴 징후를 발견을 하고 녹취를 위한 50mm 시추 케이싱 작업을 했던 수석동 야산입니다. 다음 주부터 그 강력한 그 추위가 온다는 그런 기상예보를 저희들이 접하고 오늘 우리 남굴사 요원들이 보온 두께 그리고 이런 비닐을 또 우리가 사고 또 얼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보온 재료를 사서 지금 우리 남굴사 요원들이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남굴사는 이번 그 겨울, 혹독한 이 겨울을 이제 우리는 반드시 이겨낼 것입니다. 반드시 이겨내면 그 김정은의 그 땅굴 전쟁을 저희들은 봉쇄할 수 있다고 저는 굳게 믿습니다. 사실상 남굴사의 그 30년의 역사에서 이 수석동 이 야산은 낙동강 전투라고 저는 생각해요. 더 이상 남굴사의 30년 역사에서 더 이상 이제 물러설 수도 없고 이제 여기서 마지막 싸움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남굴사의 그 초대 설립을 하고 또 이끌어갔던 고 정종 씨는 화성땅굴의 진실을 이야기하다가 그 화성땅굴 현장에서 의문사로 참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아픔의 역사를 저는 지역의 그 목사의 한 사람으로서 제가 그걸 지켜봤습니다. 결과적으로 구경하다가 저도 결국 땅굴의 진실을 확신을 하고 이제 14년이라는 그 땅굴의 진실의 선봉자가 돼서 좀 싸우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이제 저 땅굴의 사역 14년, 이제 뭐 내년이면 15년, 좀 짧은 시간은 아닙니다. 저에게 남양주 수석동 이 남굴사의 50mm 시추 케이싱 작업, 그리고 여기서 상당한 그런 북한의 그 땅굴과 관련된 녹취 소리를 저희들이 유튜브를 통해서 실시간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뭐 북한 여성의 말씨, 뭐 콤프레서 소리, 큰 뭐 디젤 엔진 이 돌아가는 기계 소리, 그리고 뭐 드릴 소리, 또 자동차 공업소에 가면 이 임팩이라는 나사를 조이고 하는 그런 소리, 뭐 수없는 그런 소리들이 저희들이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실시간 저희들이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는 대한민국의 자유주권 수호, 그리고 김정은 공상 정권이 마지막 감춰준 땅굴 전쟁을 봉사하기 위한 남굴사의 마지막 낙동강 전선과 같다는 사실 기억하시고, 제가 남굴사 대표로서 이제 제 인생에서 여기서 승리에 대한 생존이냐 아니면 나 한 사람의 또 이 죽음을 통해서 대한민국 자유가 지켜질 수 있다면 우리 선배들이 걸어갔던 그 길을 또 걸어가야 할 그러한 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마음껏 내 생명 하나가 자유 대한민국과 한국 교계를 적그리스도 집단인 김정은 공산정권에서 지킬 수 있다면 저는 당당하게 죽음의 길을, 순교의 길을 저는 당당하게 걸어갈 것입니다.
저거 덮게 위에 거.
이번 혹한의 겨울을 우리 남굴사가 끝까지 승리할 수 있도록 이 유튜브를 보는 많은 애국시민 여러분께서 끝까지 남굴사의 진실에 귀를 기울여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또 본부장님, 이거 보온 덮개를 덮으면은 상당히 혹하기 있습니까?
아, 혹한기에. <laughs> 예.
혹한기에.
일단은 보온 덮개를 덮고, 보온 덮개만 덮는다고 하면은 사실 눈이나 비가 왔을 때 젖으면은 그대로 얼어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보온 덮개를 덮고 보온을 유지하면서 비닐을 또,
그러니까 비닐을 덮어주는 것은 그러니까 또 하나의 또 보온이 되겠네요.
예, 비닐 자체로도 보온되고 이 보온 덮개도 보온이 되고, 그러니까 보온을 한 가지만 하는 게 아니고 이중으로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혹시라도 눈이나 비가 왔을 때 보온 덮개가 덮지 말라는 의미도 있고요. 비닐로 하면은 비닐하우스가 우리 비닐하우스에서 농사 짓듯이 그렇게 또 보온도 되니까 열을 받아들이고 내뿜질 않으니까 일단 환기에 이제 동파될 우려는 그걸 준비를 해놓는 겁니다.
예, 아유, 고생하십니다. 자, 여기가 대한민국 자유주권을 위해서 김정은의 땅굴 진실 규명과 또 땅굴 전쟁을 봉사하기 위한 대한민국 최고의 낙동강 전선이 바로 수석동 남굴사 녹취 현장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우리 애국 시민들에게 호소를 합니다.
자, 이제 얘를 잘라서 저거 갖고 저 아래 하고요.
목사님, 평범하게 그 목회만 하다가 그 땅굴의 진실을 알고 작년부터 진짜 그 땅굴 전선에 이렇게 동참을 했는데 이제 참 어느덧 2015년이 지나가는데 주변에 아는 목사님들이 목사님에 대한 그 행동에 대해서 어떤 반응을 보이고 또 이러한 사역을 하면서 또 지금의 심정이 어떤지 잠깐 한 말씀 해주시죠.
예. 뭐 이런 땅굴과 관련된 이런 일들은 전혀 이제 사람들이 의아해하죠. 이게 뭐 도대체 무슨 얘기냐. 이런 뭐 대한민국 이렇게 평화롭고 이렇게 이런데 무슨 땅굴이냐 뭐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고, 또 오히려 이런 땅굴의 심각성을 얘기하면 사람들은 여러 종류의 사람이 있더라고요. 대부분 보면 서서히 아마 멀리 하더라고. 그런 걸 보면서 결국은 우리가 뭐 사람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이고, 또 이 진실이 우리가 덮을 수 없는 진실이기 때문에 누군가는 해야 된다. 그럼 내가 봤으니까 본 사람이 말해야 되는 것이고. 근데 지금은 처음에는 이제 좀 개인적으로 좀 속상한 일도 많았는데 지금은 담담합니다. 어차피 5천만 명 중에 지금 과연 이 땅굴을 진실에 대해서 알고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고 또 이 문제를 가지고 고민하는 사람이 얼마 있느냐. 그러나 이제 하나님께서 어느 시대든지 예비된 사람들이 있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이 나라 대한민국 안보를 위해서, 자유대한민국 이 주권을 지키기 위해서 준비된 사람들이 저는 반드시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지금 이렇게 하는 일은 별거 아니라 생각될지 모르지만 이것을 통해서 대한민국을 정말 살려내는 조그마한 어떤 희망이 될 줄로 저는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그 목사님, 그 덴마크를 살린 투른비 목사, 이러한 목사님처럼 한국 교계에 그러한 훌륭한 목사님으로 끝까지 남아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특별히 그 남굴사 작업 차량을 통해서 작년에 저희들이 그 양주 땅굴 현장에 사용했던 일부 장비들을 저희들이 이렇게 싣고 왔습니다. 윈치도 있고 38 양수기도 있고 또한 아직도 내리지 못한, 차에서 내리지 못한 작은 수중모파, 그리고 수중모타, 그리고 여러 가지 장비들이 저희들이 오늘 양주에서 공수를 해왔습니다. 앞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제 남굴사의 땅굴 탐사 30년이라는 이 역사에서 그 남굴사가 2015년 5월 25일 땅굴 징후를 이 야산에서 포착을 하고 50mm 시추 케이싱 작업을 통해서 실시간 녹취를 하고 있는 이 수석동 현장은 바로 우리 남굴사의 마지막 생명을 건 낙동강 전투와 같다고 다시 한번 호소를 드립니다. 남굴사는 공식적으로 두 대의 작업 차량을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두 차량은 대한민국 자유 수호를 위한 김정은의 땅굴 정쟁을 봉쇄를 하기 위한 상당히 정말로 의미 있는 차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2015년도 열심히 저희들이 땅굴 전쟁과 또 진실규명과 봉쇄를 위해서 또 알리는 사역을 위해서 열심히 최선을 다했습니다. 이 혹한의 겨울을 반드시 잘 이겨내어서 2016년은 반드시 김정은 공산정권의 땅굴 전쟁을 봉쇄하는데 남굴사가 앞장설 수 있도록 이 한겨울을 끝까지 애국시민 여러분께서 남굴사를 응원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제 또 밑에 물통에 보온덮개를 하기 위해서 우리 총괄 본부장님께서 좀 작업차 또 내려왔습니다. 오늘 이 전 지역을 우리가 완전히 서로 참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아픔의 역사를 저는 지역의 목사의 한 사람으로서 제가 그걸 지켜봤습니다. 결과적으로 구경하다가 저도 결국 땅굴의 진실을 확신을 하고 이제 14년이라는 그 땅굴의 진실의 선봉자가 돼서 좀 싸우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이제 저 땅굴의 사역 14년, 이제 뭐 내년이면 15년, 좀 짧은 시간은 아닙니다. 제에게 남양주 수석의 역사에서 이 수석동 이 야산은 낙동강 전투라고 저는 생각해요. 더 이상 남굴사의 30년 역사에서 더 이상 이제 물러설 수도 없고 이제 여기서 마지막 싸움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남굴사의 그 초대 설립을 하고 또 이끌어갔던 고 정종 씨는 화성 땅굴의 진실을 이야기하다가 그 화성 땅굴 현장에서 여기는 또 남굴사가 2015년 5월 25일 그 땅굴 징후를 발견을 하고 녹취를 위한 50mm 시추 케이싱 작업을 했던 수석동 야산입니다. 다음 주부터 그 강력한 그 추위가 온다는 그런 기상예보를 저희들이 접하고 오늘 우리 남굴사 요원들이 보온 두께 그리고 이런 비닐을 또 우리가 사고 또 얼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보온 재료를 사서 지금 우리 남굴사 요원들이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남굴사는 이번 그 겨울, 혹독한 이 겨울을 이제 우리는 반드시 이겨낼 것입니다. 반드시 이겨내면 그 김정은의 그 땅굴 전쟁을 저희들은 봉쇄할 수 있다고 저는 굳게 믿습니다. 사실상 남굴사의 그 30년 동안 이 남굴사의 50mm 시추 케이싱 작업, 그리고 여기서 상당한 그런 북한의 그 땅굴과 관련된 녹취 소리를 저희들이 유튜브를 통해서 실시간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뭐 북한 여성의 말씨, 뭐 콤프레서 소리, 큰 뭐 디젤 엔진이 돌아가는 기계 소리, 그리고 드릴 소리, 또 자동차 공업소에 가면 이 임팩이라는 나사를 조이고 하는 그런 소리, 뭐 수없는 그런 소리들이 저희들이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